자, 오늘도 여전히 춥죠? 옷 따시게 입고 다니세요. 오늘 매콤 만능 양념장을 만들 거예요. 이걸 먼저 만드는 이유는 어, 닭갈비를 할 거예요. 이거가, 이거 만들어 놓으면요, 마파두부 할 때도 요긴하게 쓸 수 있고요. 냉장 보관하시면 보름까지는 가능해요. 그 이상 넘어가시면 이게 너무 많이 숙성이 돼서 맛이 시거든요. 그때까지 만들어서 닭갈비도 해 드시고 마파두부도 해 드시고 여러가지 양념장에 다 쓸 수 있는 만능 양념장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주 간단해요. 어, 고추장 있죠? 고추장 종이컵 한 컵입니다. 그냥 일 대 일 대 전부 다 일 대 일 대 일이거든요. 고추장 여기까지 긁어서 한 컵. 고춧가루는 되도록이면 중식용 가는 거 쓰시는 게 좋아요. 고춧가루 한 컵, 종이컵 한 컵입니다. 여기가 미림이죠. 맛술 종이컵 한 컵입니다. 간마늘 종이컵 한 컵입니다. 진간장 종이컵 한 컵입니다. 자, 설탕 종이컵 한 컵입니다. 자, 여기다가 저번에 만들어 놓은 생강술 있죠? 생강술을 숟가락으로 한 숟가락, 두 숟가락 넣습니다. 그리고 얘네들을 섞어서 주면 되겠습니다. 자, 양념장 쉽죠? 이거는 냉장고에서 세 시간 이상 숙성을 시켜야 돼요. 최소 세 시간 이상이요. 이거 지금 먼저 만들어 놓겠습니다. 냉장고로 넣어 놓고 조금 있다가 세 시간 뒤에 닭갈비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행복하셨나요? 내일도 행복하시고 모레도 행복하시고 매일매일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